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지금 대한민국에서 지금 뜨고 있는 혹은 뛰고 있는 주요 뉴스들 너무도 많았어요. 그걸 정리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인터넷 커뮤니티에 나타난 여러 화제들 중에 뭐 밈이라든가 짤이라든가 아니면 주요 기사 이런 것을 이렇게 스크랩 해놓은 그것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만 보더라도요, 지금 대한민국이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지, 어떤 상황인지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뭐 긴 말 없이 들어갑니다. 자, 누굽니까? 윤미향입니다. 베트남 정부와 베트남 인민에게 한국 국민으로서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는요, 이 베트남 전쟁을 문제 삼는 소위 말하는 시민단체, 사실은 종북단체 혹은 정체불명의 수상한 단체들이 있거든요. 이미 오랫동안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국민적 공감을 얻지 못한 상태로 minority 상태로 있거든요. 저는 윤미향이 노선을 이제 튼다라고 봅니다. 그동안 위안부 이슈로 약 한 20, 30년 정도 뭐 사업을 잘 해왔죠. 30년도 넘었겠네요. 이제는 이제 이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위안부 할머니들도 이제 몇 명 남아있지도 않고요. 어차피 그거는 그분들이 다 떠나면은 소멸될 이슈거든요. 자, 결국에는 오랫동안 장기 롱런할 수 있는 아이템이 필요할 텐데 이제 이거 아닌가 싶습니다. 베트남 정부에 사과드립니다라는 이 운동을 함으로써 또 많은 후원을 빨아들이지 않을까, 이런 어떤 생각이 드네요. 자, 이번에 이거는요, 제가 많은 이야기 중에 짧게 짧게 치고 나가겠습니다. 싸이가 누굽니까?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인물이 이 싸이죠. 싸이하고 BTS, 그리고 또 블랙핑크 이런 연예인들 아닙니까? 탁현민 전화하자. 탁현민이 누구예요? 문재인의 영원한 뭐 가신이다, 뭐 이렇게까지 불리는데 실제 양산에 내려가 가지고 거기서 낚시질하면서 소일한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뭐 그거는 말이고 실제 이제 문재인 주변에서 문을 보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양산보다도 서울에 많이 와 있다 그러네요. 자, 싸이 탁현민 전화하자 형이 부탁하면 안 할 수 없지. 이재명이가 셀프 취임식을 8월 15일 하잖아요. 거기에 노 개런티로 출연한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자 우원식이도 여기에 지금 같이 이름 석자 올려보려고 크게 감사드린다라면서 또 뉴스에 잠깐 올라왔습니다. 야, 이걸 보고요, 우파, 자유우파에서는 싸이가 이런 인간이었나라고 또 상당히 이제 이렇게 불편해합니다. 싸이, 예, 정말 세계적 스타는 맞는데 성향은 과연 좌파일까라고 이제 본다 그러면요, 이번에 이 기사를 보고 좌파구만 이렇게 이제 단정 짓는 우파들도 꽤 있습니다. 근데 저는 글쎄요, 조금 더 두고 볼 필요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상황 속에서 연예인들이 색을 드러내기가 참 쉽지 않거든요. 싸이 보면요, 송강호 동생 같아. 아니면 송강호 형제 같은 나이가요. 뭐 좀 차이 나죠. 그런데 얼굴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자, 이재명 반중 시위의 표현 자유 넘었다. 반중 시위를 하면 이 표현의 자유가 아닌가 봐요. 이재명에 따르면요. 남북 간 소통이 열려가기를 바란다라면서 대북 방송 끊어버렸고요. 대북 전단지 보내는 것도 지금 끊어버렸고, 그리고 대북 확성기도 지금 완전히 그냥 일방적으로 우리만 지금 그걸 해체했습니다. 철거했다. 북은 그대로 있다 그러잖아요. 그야말로 뻘짓을 지금 하고 있는데 북으로부터 삶은 소대가리 취급받고 있더군요. 그래서 뭐 문재인이 삶은 소대가리 시즌 1이라면 여긴 시즌 2 삶은 소대가리 2가 되고 있습니다. 그 김여정이가 그 특유의 독사 같은 표현으로 이재명을 까고 있더군요. 자, 여기 보면요, 우리 언론들이 벌써 조금 바뀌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재명이 아니고 이입니다. 이. 이게 이제 레임덕을 타는 그 과정이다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꼭 꼬박꼬박 이재명 대통령으로 시작해가지고 이거 100일도 안 됐는데 벌써 대부분의 언론들이 이, 이 이러더라고요. 이거 굉장히 좋은 현상입니다. 참고로 뭐 노무현 때는요, 노무현이라고 하지 않고 대통령이라고 하지 않고 노, 노 이러니까 그거를 당시 청와대에서 각 언론사에다가 요청을 하고 그랬죠. 제발 full name으로 좀 불러달라고, 노, 노 하지 말고 노무현 대통령이라고 좀 해달라고 막 애걸복걸했죠. 그렇지만 우리 언론들이 말을 안 듣더라고. 그냥 노, 노야. 이재명에게도 지금 이, 이 되는 이것은 굉장히 좋은 현상입니다. 자, 박원순이가 이런 말을 옛날에 했었죠. 광화문 광장에서 김일성 만세를 외치는 것은 표현의 자유다. 이재명도 지금 이런 말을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저들이 얼마나 위선적이고 내로남불인지, 내가 하면 로맨스, 너희들이 하면은 불륜이다. 이런 어떤 이중적 잣대를 갖고 있는지 바로 알겠죠. 이건 또 누굽니까? 송강호와 더불어서 현재 대한민국 남성 배우들 중에 최상층에 지금 위치한 인물들이죠. 개런티가 제일 세다 그러죠. 영화배우 최민식이 경찰과의 대치 끝에 화형식을 마친 후 걸어나오고 있다. 이 최민식은 예전부터도 성향이 극좌에 가깝다 이런 말도 있긴 해요. 본인 스스로 그걸 확인해주고 있지는 않지만, 저지 한미 FTA, 사수 주권국가 뭐 이런 걸 이렇게 가슴에 떡하니 이렇게 걸치고 대놓고 운동을 했던 과거가 있죠. 자, 이 사람 누굽니까? 자, 김문수 당대표 후보입니다. 정말 사적생의 신분으로 한번 붙어보자라고 하네요. 여기가 국민의힘 당사입니다. 이렇게 정문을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 특검이라든가 경찰 이런 쪽에서요, 국민의힘을 자꾸 압수수색을 하려고 하고 실제 또 했습니다. 이런 것을 이제 온몸으로 막겠다라면서 저들의 무도한 어떤 그런 폭구에 당연히 맞서겠다.
당당하게 맞서겠다. 분연히 일어서겠다. 이런 과거의 야성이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전투 본능을 일깨우는 것 같아요. 오히려 저들이 김문수라고 하는 새로운 어떤 뭐랄까 만만치 않은 상대를 이렇게 그 호성심을 자극시킨 게 아닌가, 범의 코트를 그린 게 아닌가, 건드린 게 아닌가, 사자의 코트를 건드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김문수 후보가 지금 경선 과정인데 지금 이런 일을 해야 되는 이게 지금 우리나라 현실이죠. 정말 기가 막힙니다. 포크 포크 그러는데 이거야말로 진짜 포크 아닙니까? 자, 이게 누굽니까? 신혜식 신의 한수 대표입니다. 물론 이 모습은 너무도 자연스러운데 자기 방송하는 게 아니에요. 장르만 여의도라고 이 JTBC 아닙니까? 여기에 지금 출연해가지고 술술 다 불고 있다. 다 말하고 있다. 나는 공익 제보자다. 응? 배려받아야 한다. 뭐 이런 말을 하는 거 했는 것으로 이렇게 뭐 전하더라고요. 저는 직접 보지는 않았습니다. 인터넷 공간에서 이제 그런 것을 제가 봤는데, 이 JTBC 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좌파 중에서도 더 많이 왼쪽으로 나간 극좌로 이제 부르는 사람들도 있거든. 자, 이런 사람들은 그동안 사사건건 우파 정부, 보수 정부에 대해서 태클을 걸었고요. 지독한 어떤 적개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런 장르만 여의도 같은 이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할 때는 그 성격이 어떻겠습니까? 그야말로 막 나가는 거지. 근데 신혜식, 신의 한수 대표를 여기서 불러서 뭘 하겠습니까? 이러고 이제 있는 신혜식 씨도 뭐 이해는 갑니다. 그게 내란 관련한 일이라 잘못 달리면 인생 조지거든요. 그 형량이 엄청나다고 저거. 그래서 뭐 나름대로 자기 구명을 위해서 저렇게 백방으로 뛰는 것은 제가 이해가 갑니다. 심지어는 휴대폰까지도 이미 제출했더군요. 압수수색 당한 것도 아니야. 그냥 제출해버렸어. 여기를 봐라. 이거 털면 다 나온다. 대통령실에서 다 사주했다. 뭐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신은 공익 제보자다. 나만은 선처해달라. 이걸 지금 요청하고 있습니다. 아예 공개적으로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것이 언론에 나타나고 있어요. 실제 전대 가서 직접 자기 육성으로 또 말을 하고 있을 정도면 명백하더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신혜식 씨를 비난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상황이 워낙 위중해서 이제 저럴 수도 있는데 또 달리 생각해 보면은 신혜식 씨가 끝까지 윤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뭐 말을 감추고 뭐 다른 말을 한다 치더라도 그게 윤 대통령을 구할 수 있는 일은 아니거든. 어차피 상황은 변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어차피 이런 상황에서 내가 그래도 애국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할 수 없다. 뭐 이렇게 판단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게 또 전광훈 목사도 그런 상황이 오게 되면 지금 왔고 지금 행동하는 걸 보게 되면은 전광훈 목사 본인도 지금 자기를 지켜야 되는 상황이죠. 이번에 이거 달리면 큰일 나요. 그냥 명예훼손 그런 수준이 아니라니까. 들어가면은 진짜 당분간 바로 나오기 힘듭니다.
그래서 아주 그냥 필사적으로 자기 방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누리PD 김준이었습니다.